이 망할 놈의 머릿결 너무 많이 상해서 빗질조차 되지 않는다. 어쩔 수 없이 가위로 또 이렇게 집에서 셀프로 헤어 커팅을 하고 있다. 사실 지난 5년간 미용실 딱 한 번 가봤다. 돈 아까워서. 집에서 머리가 길면 나대로 자르고, 앞머리가 길면 나대로 자르고, 머리 염색하고 싶으면 집에서 염색하고, 밝게 했다, 까맣게 했다. 덕분에 머리가 이렇게 개털이 되었다. 배우 생활하는 동안 많이 벌든 적게 벌든 최저 생활비로만 생활하고 몽땅 다 저축했다. 아, 이놈의 머리카락 전부 다 잘라버리고 싶다. 전부 다 도려내고 싶다. 한 번도 상하지 않은 것처럼 전부 다 버리고 싶다. 마이너리그, 낮추어 말하거나 비하한다. 근데 난 나의 일에 대해서 자부심이 쩔었고 꼴에 소명의식도 있었다. 배우 활동, BJ, 스튜디오 모델, 여러 가지 일을 병행하면서 틈틈이 찍은 영상들로 유튜브 채널 운영까지 하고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 앨범 제작, 작사, 작곡, 그렇게 쉬지 않고 5년 동안 일만 하느라고 주변을 전혀 돌아보지 못했다. 이 사회는 사실 살인, 질, 성추행, 매니지먼트의 돈지랄, 뭐 이런 것들 심심찮게 볼 수 있다. 막말로 내가 그동안 뼈 빠지게 일해서 번 돈, 내가 한 푼도 빠짐없이 낸 내 세금들 과연 잘 쓰인 거 맞나? 여기는 광화문역 1번 출구. 나는 배우 생활을 그만둔 지금에서야 주변을 돌아볼 여유가 생겼다. 2014년 4월, 그때 나는 의무적으로 방송을 했어야 했고 검은 옷을 입고 눈물 흘리면서 방송을 했었다. 모든 인간관계를 끊고 오직 나 혼자만을 위해 5년간 살았는데 지금 이 순간만큼은 작은 일이지만 무언가를 하고 있다.
아직도 기억나 그때의 첫 느낌, 사랑을 느꼈어. 늘 너의 오른쪽 모습을 보며 사랑을 키웠어. 넌 아니었겠지. 나는 너를 보며 설레었었지. 멀어져 버린 너의 흔적.